사람들은 어린이가 보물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모두들 어린이가 희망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왜 항상 어린이들을 먼저 생각해주지 못하는 걸까요? 모든 교회, 모든 목회자, 모든 사람들이 다음 세대인 어린이들에게 집중해야 합니다. 교회의 30, 40대 성도들은 유람선과 같습니다. 자기들끼리만 즐깁니다. 밖에서 일어나는 일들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 안에서만 활동하고 자기들끼리만 어울립니다. 우리는 교회를 유람선에서 전투함으로 바꾸어야 합니다. 유람선에서는 몇몇 사람들만 일을 합니다. 대부분은 어울려서 놉니다. 전투함에서는 아무도 놀 수 없습니다. 모두가 일합니다. 그들은 같은 목적으로 전쟁을 합니다. 성경은 영적인 전쟁을 말합니다. 우리에게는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적은 항상 교회를 공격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투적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교회와 우리의 자녀들을 쓰나미처럼 밀려오는 세속주의로부터, 물질주의로부터, 이단으로부터 보호해야 합니다. 15살까지 어린 시절은 삶에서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인격, 세계관, 가치체계, 우선순위 등 모든 것이 이때 형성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15살까지 어린 시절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 어린이들이 다음 세대의 사회, 공동체, 국가, 국제사회를 변화시키는 열쇠이기 때문입니다.